자, 여러분, 자, 지금부터 저희 임실 농사꾼 친구들의 주말 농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우리 농장 쫙
네, 저희 농장입니다.
야, 농장은 밭대기를 보여줘야지.
저까지야.
뭐 그냥 이거 딱 한 고랑이구만.
이거 지난번에 철이랑 심었던 거.
야,
아따, 벌써 커버렸네.
그죠?
이제 이거 저기 한번 뜯어가지고 비빔밥이라도 해 먹어야 돼.
아이고. 뭐
이거 비빔밥에 먹자, 다음에.
야, 통째 그냥 가서 잘라버리고 다 넣어버리면 되겠구만.
그래요. 그리고 고추.
고추 익었다. 아따, 고추도 크네.
야, 너 니네들 와갖고 이거 풀 뽑으라고. 이게 풀밭이요, 고추밭이요.
이게 자연빵으로 딱 해야 돼. 우리는 자연빵이야.
그래요? 자, 혹시 여러분들 이게 뭔 꽃인지 아시겠습니까요?
유채꽃.
쑥갓.
빙고!
쑥갓이야?
야, 꽃이 진짜 이쁘다.
자,
진짜?
응.
요것이
구절초, 구절초.
우리가 먹는 쑥갓 꽃입니다. 처음 보셨죠, 여러분들? 쑥갓은 봤는데 아마 이런 거 처음 보셨을 거예요.
야, 쑥갓에 꽃 있는 거 처음 봤네.
이게 지금 이쪽에 오시죠.
나도.
요게 지금 자, 쑥갓 꽃밭입니다.
아, 이쁘네. 나도 처음 봤어.
냄새 난가?
나겠지, 꽃이니까.
안 난다. 안 난다.
쑥갓 냄새 안 나?
잘 모르겠네.
안 나?
안 난다.
<laughs>
안 난다.
원래 이게 가지치기도 하고 이게 솎아줘야 돼. 냅둬버렸대. 물이 안 나, 없다? 말라 없다?
물 좀 줘.
이게
아, 물 자연적으로 나오는 거야?
우리 농장을 관리를 잘 안 해주네.
물 좀 줘.
깨살자기. 저건 방울토마토 아니야?
얘 큰 거야?
이거는 큰 도마도.
어.
요거는 이제 방울토마토.
어떤 좀 크다.
요것도 방울토마토.
야, 봐봐.
열렸네.
이거 보십시오. 예, 이제 다 했습니다.
열렸네, 찌까나게.
이제. 아, 감자가 올해 영 아니요.
감자 풀 좀 뽑아줘.
감자가 실패작이구만.
아, 그럼 이거 밥 뭐 먹냐?
뭐 파?
야, 일도 않고 밥 달라고 그래? 어? 뭘 좀 하고 밥 달라고 해야지.
야, 주말 농장 구경했다고 밥 달라 그러는 사람은 얘밖에 없어, 얘.
그럼 일단 하나 먹고 자자, 그죠?
근데 어떻게 안 줄 수가 없잖아.
그거지.
줘야지.
삼촌이는 주말 농장에 관심 없어. 먹으러 왔어, 지금.
아, 그거지? <laughs> 그거지.
<laughs>
그거지. 하나 관계없어.
그러면은 이거 구경했지?
응. 했지?
아, 그러면 이제 구경했을게. 이제 저 식당으로 이동을 하시죠, 이제.
오케이, 콜.
예, 가면 되겠습니까?
갑시다. 갑시다.
더 내야 돼.
스탑해, 그만. 잘 안 돼. 밑에 있다. 그래.
응?
야,
응, 넣어도 돼.
독지도네. 근데 손으로 막 어.
뜯어버려? 푸짐하다, 푸짐이야.
안녕하십니까, 안 피곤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깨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털입니다.
자, 오늘은 또 <laughs> 이놈의 콧구녕 때문에 이거구만.
아, 삼촌입니다. 아, 자, 코털이란다.
코털 맞잖아.
그때 70인치 각 있지?
아, 72.
70인치로. 너 이제 더 가까이 빈다. 이제 내 톨구녕까지 다 빈다 이제.
아, 큰일 났네.
자, 오늘 또 4명이 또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 농장 어쩌? 토마토 분기 어쩌?
아, 이제 좀 있으면 먹게 생겼어. <laughs> 어,
이제 곧 익거지.
먹어야지.
농사 잘 됐네.
근데 저 고추는 내가 이쪽 킷이 주말 농장이라 안 좋아해.
응.
그래서 째까는 거임.
아, 그냥 자연빵으로 심은 거 아니야? <laughs>
자, 오늘 메뉴는 뭡니까요?
뭐야?
저게
어, 깨타작이 발굴한 <laughs> 족발 두루치기입니다.
이게 족발 양념 뭐요? 두루치기요 뭐요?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이름도 있는데 우리는 족발 두루치기로 일단 정해보자고.
양념 족발.
양념 족발? 이걸 한번 어떻게 먹어야죠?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두루두루 잘 쳤어?
두루두루 골고루 양념 다 밟아, 손으로 발라.
밑에 탄다, 타.
이제 산다, 산다, 산다.
한번 먹어봅시다.
줄여, 줄여.
아, 먹어.
이거는 소주 한 대병 먹었어.
응.
완전 소주가.
이게.
너는 맥주 먹냐?
응.
응. 나도 맥주 먹어야지.
왜?
야, 나 손톱이 없어.
콜라겐을.
이거 컵에다 마실게. 이렇게 마실래? 이렇게 먹어?
알았어.
와, 쫄깃쫄깃하네.
이게 돼지 족발.
저기 전주 저기 팔복동에 가면 있어. 이라고 조금 연탄불에 이렇게 양념 족발 구우는 거 비슷하네.
여기다가 불향만 입히면 기가 막힐 것 같아.
그 연탄, 야,
이거는 완전히 술각이야. 그지? 소주가.
너 둘만.
그래? <laughs> 우리 둘만 소주가 이고.
나는 맥주 가격?
한잔해요. 먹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고기야.
다음 주엔 또 풀이겠네.
몇 풀이야?
<laughs> 고기풀, 고기풀, 고기풀.
근데 퐁당퐁당이야.
우리가 이거 지난 이 겨울에 족발 김치찌개 해가지고 한번 반응이 좋았잖아요.
그건 최애였지. 진짜 맛있었지.
아, 돼지 그 원래 앞다리인가로 이거 하잖아요. 원래.
앞다리.
저 뭔데?
이건 족발. 나는 이게 더 쫄깃쫄깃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뭘?
응. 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거 안 보여드렸구나. 여기 뒤에 이제 뭐 숨었습니다. 이제 농사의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저기 파김치로 먹으라.
자,
씹어.
우와, 야, 이거.
야, 이거 봐라.
아이고, 우와.
야,
제대로 건졌다.
이거 뭐야, 이게? 큰 거 집어라.
와, 이씨, 뜨끈뜨끈하다.
내가 쫀득쫀득하다 하면 내가 찐득찐득하다 그냥.
안 떨어져.
진짜 쫀득하다.
족발은 구이를 해도 맛나고, 예? 이걸 해도 맛나고 맛있네.
옛날에 그 족발찌개도 엄청 맛있어.
이거 젖은 게 이게 좀 약간 물기를 좀 묻혀갖구만. 응?
소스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응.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안 나왔어. 이거 하나 큰 놈 잡아버렸다.
아, 너무 괜찮네.
이거 뭐 왕건이라고 그래?
그게요. 누가 그러더라고.
저녁에 대수사냥 한번 하러 갈까?
이야, 대수리?
어.
지금은 좀 춥지 않나?
안 추워.
안 추워 밤에? 차가운데?
저번 주 야랑 둘 잡았는데 야 이만큼 잡고 난 이만큼 잡았어.
밤에 춥겠다.
아 그래요?
물에 빠져야 되는데.
물이 없어. 말라갖고. 지금 또랑이 물이 없단 게.
야, 그 고기 반, 물 반 그런 거네.
그렇지.
다슬기 반.
야 이씨, 물방 고기방이 너무 말을 거꾸로요.
그러니까 다슬기 반, 물 반. <laughs>
세종대왕님 뭐라고 하시잖아.
야, 다들 잘 먹네. 삼치만 잘 먹는 게 아니고. 응?
그러니까 오늘은 다 잘 먹네.
<laughs> 저기 한 번 안 떨어지니까 이제 다 먹게 된다. <laughs>
가재도 잘라 안 뜯어지면.
이 맛이지.
가위도 잘라서 먹어. 응.
못 잘라.
뭐라고?
이렇게 먹는 것이 원래.
야, 야 얼굴 주댕이들이 그냥 다 삘거려.
너무 크니까 이게
붙이고 먹어야 한 게.
뭐라고?
야, 너는 왜 고기만 먹고 껍데기만 야 다 주냐?
껍데기 더 맛있는데.
껍데기 저 쫀득쫀득한데?
이게
아니 헬리콥터가 너무 많아 내 뱃속에.
뭐 더? 뭐라고?
헬리콥터가 너무 많다고.
헬리콥터가 더 많대.
불전에 헬리콥터도 먹고 다 한 대만 쳐. <coughs> 나 한 대만 쳐.
아유, 이거 술안주, 야, 식당에서 이거 팔으면 이것만 먹겠다.
어떠? 상추?
아. 아니.
아니, 상추 집었잖아.
오늘 아저씨가 나를 정신 하나도 없게 맹글어버리구만.
상추 집었잖아.
야, 메인을 얘기지. 아이, 우리 삼촌이가 나를 웃겼어. <laughs> 고추 넣었어?
어.
고추 있어.
난 깨달았죠, 고추. <laughs>
현지 직송.
고추 여기가 시글시글이요. 응.
이게 현지 직송.
어.
야, 이제 그러면 이제 이만한 거 컸네, 이제.
이렇게 생기지 계속 뭐.
또 있지. 계속 나오지.
또 있어?
그럼.
위에서 계속 나오죠.
2만 원 나온다고.
여기 나한테
19금 잘려.
시방 저거 현놈은 이맛이게.
나같이처럼 민감하지 마. 너 니가 민감하면 이상한 거야.
그래요.
응.
지금 고추 이맛이게.
그래.
응.
야, 이거보다 근데 이것이 낫지.
그지? 근데 이거보다는 이것이 나아. <laughs>
뭔 소리야?
예? <laughs> 아저씨는 좀 드세요. 야, 맛있다고 표현 한번 딱 해봐. 기가 막히게 한번 그냥. 어떻게 하는 거 맛있는 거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야, 산에 갔다 와갖고.
예, 엊그저께 설악산 갔다 왔대요. 2박 3일 동안. 그 제시가 알아? 이렇게 얘기하면 돼?
응, 알지, 알지. 응.
누구하고 갔다고?
친구.
남자친구, 여자친구.
남자친구.
어디서 잤어?
대피소.
대피소에서 자?
응.
꼭대기에서 잤어?
응.
요새 설악산 사람 많아?
지금도 군대에서 텐트 치고 잘 수 있나?
아, 많다.
아니, 대피소도 잔대잖아.
국립공원은 안 돼. 불법이야, 그거.
텐트는 못 쳐.
응.
텐트 못 치고 대피소.
응. 국립공원 대피소 불법이야, 그거.
야, 이거 밥에다 또 비벼 먹으면 맛있다.
약 먹어야 한 게.
밥 비벼 먹자, 우리.
양념에.
그래, 비벼 먹자. 김치 넣고.
밥 우리, 어이, 삼출군.
응?
여기다 밥 비벼 먹게. 삼출이 밥 3인분, 3인분이니까 4인분 주면 돼.
왜?
그 혼자 4인분?
3인분.
나 혼자 살면?
우리 서희 1인분.
그러면 5인분 해야겠네.
후식이다, 후식.
야, 삼출이 것밖에 안 된다.
아, 30급밖에 안 돼.
양념이 적어서 그런가, 마?
양념이 좀 부족해서 더는 못 넣겠어.
파지를 두께 썰어서 넣으면 돼.
아니, 상추 넣어도 돼.
그럼 되겠네.
난 비벼보고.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건데 뭐 이것저것 아무거나 넣으면 어때요?
어, 어. 아니, 뭐, 파김치 얹어서 먹으면 되니까. 조여사 불러, 김가루 달라고.
상추 적게 저 넣고.
어, 그거 넣어도 되겠어.
이건 넣어버릴까?
양념인데 넣어도 되겠지 뭐.
어,
이게 조금
안 짜면 되니까. 조금만 넣어. 짤지 모르.
적게 만들어. 짬나면 짬은 적게 물 적게 마시면 되지 뭐.
<laughs>
안 그래요, 삼촌은?
이제 물 마시면 되지.
야, <laughs> 삼촌이 뭐, 못 먹게 짜게 하는 건 아니다. <laughs>
파지 적게 안 넣어도 되겠어?
어, 제발 그건 넣지 마.
그래요?
조여사!
아이씨, 아이씨.
야, 울려버린다, 울려버려.
매화누네, 매화누네.
나 이명 생긴다고.
불 꺼버려?
어, 불 꺼.
한의사 원장 왔잖아. 미래 한의사 원장.
아, 우리 아들.
다 물어봐야 하네, 가지나, 한테.
어?
한사.
아들한테?
조여사!
아직 몰라. 좀 더 쉬어요. 나 이만큼 먹었다고.
이거 집에 갖고 와서 뭐라고?
나 이만큼 먹었다고.
여기다가 뺐다고 버려. 여기다 밥 별로 먹어야 안 돼.
그래야겠네. 그래야겠네.
뺐다고는 여기다 버려.
몇 개 돼도 안 내.
<laughs>
뼈까지 다 먹었어?
응?
뼈가 왜 없어?
빼. 약한 놈은 먹고 억신 놈만 냉겨놓은겨. 밥 다 사.
그건 아니고.
이거 식당에서 요렇게 팔면은 우리 4명이서 먹으면 소주 2병, 반병, 야가 한 병, 야가 한 병 그렇게 먹겠네.
응.
볶음밥 2,000원?
<laughs> 뭐 계산을 또 세부적까지 해.
4개, 4개니까 8,000원?
<laughs> 어? <laughs> 이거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야. 우리밖에 못 먹는 거야.
아. 여러분 진짜 족발은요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이게 양념은 거의 다 비슷한 맛인데 이 족발 요거 껍닥 요 껍닥 요것이 쫀득쫀득하니 요것이 씹는 맛이 죽입니다. 이게 요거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쫄깃한 맛.
예.
안 씹혀서 삼켰는데.
심장이 쫄깃해집니다. <laughs>
이 엇간디?
삼켰, 안 씹,
아 해봐, 아 해봐. 이꼬마, 이 아 해봐.
있어. 아이스 싫어.
이 이꼬마 그래요?
안 씹혀, 근데. 안 잘려.
이가 거짓말로 있는 거야?
뭐, 근게비요.
<laughs> 이가 거짓말로 이렇게 장식용갑이요.
안 잘려. 응, 장승.
아따, 야, 피곤이야. 안 피야. 세 명이 그냥 배가 뿔룩 나와버렸다. 하도 잘 먹어서.
운동 좀 해라 좀. 어?
힘 빼! 힘 덜지. 힘 빼라고.
힘 주고 있어요.
<laughs> 야가 제일 많이 나.
젠장 얘기하지.
<laughs>
아, 힘든데 왜? 안 나왔는데, 왜 너.
야, 너 강화로 올라가면 살 좀 찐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살쪘어.
그지?
응.
요새 일 없어?
응.
야, 막다리야?
그게 아니고, 저 깨타기 막 맨날 고기 풀 먹.
너는 지금 막다리 넘었는디?
아이.
곧 나와?
응?
곧 나와?
아직 아니야.
야, 뱃속에서 수염 달고 나오고서 넘어버렸어. 야, 난 막다리고.
내가?
응.
아니야.
막달이라, 다른 말 산딸이라고 하지 않냐?
산딸.
산딸.
응.
막 난달 보고 산딸이라고 하잖아.
서 있으면 별로 안 나왔어.
세 명이 다 거의 다 도찐 개찐이야.
난 오늘 내일 해.
총체적 난국이야.
<laughs>
이 아저씨 총각이잖아. 총각이 나오면 안 되지. 그지?
운동하잖아.
응. 그러니까. 운동에 총각들 많이 안 나와.
자, 오늘 또 우리 친구들하고 우리 네 명의 주말 농장. 그 토마토 이제 크고 있고요. 이제 호박도 이제 맛있게 나오고 있고. 너 좀, 야, 와서 좀 관리 좀 하라고.
아니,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 그냥 너무 풍성하게 다 열매가 맺혀져 있다니까. 먹기만 하면 돼, 먹기만.
알아서 잘하는데 뭐.
이 친구들 주말마다 와가지고, 이야, 이렇게 컸네, 이렇게 컸네. 그거 제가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냥 와가지고 그냥 막 감탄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감탄만이야?
자, 오늘 이거 족발 가지고 요리를 해봤는데요.
아, 많이 먹었다.
아직 좀 우리 저희는 서툽니다. 하지만 또 친구들과 즐겁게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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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먹어.
어.
예, 알겠습니다.
너 먹어, 너.
개구락지도 그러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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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